안녕하십니까, 테마산행입니다. 아, 오늘은 에, 포크레인을 가지고 산으로 왔어요. 마을 한참 위로 올라왔는데 저기 아래 마을들이 보이죠. 아무튼 오늘 저 칡을 한번 포크레인으로 채취해 보려고 아침 일찍 올라왔습니다. 오늘 그 토요일인데 좋은 시간들 보내시고 또 얼마나 좋은 칡이 나올지 한번 기대해 보겠습니다. 열심히 가고 있습니다. 산책, 산책하고 있습니다. 포크레인 타고. 어, 요즘은 산 위로 이렇게 어, 사람들이 올라와서 많이 짓고들 살아요. 굉장히 지금 여기가 그래도 한 삼백 이상은 될 것 같은데, 아무튼 오늘 그 칡, 칡 산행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경치가 정말 좋습니다. 저기 맨 저 높은 그 주능선들이 지리산 주능선이에요. 삼각형 왼쪽에 저기 있죠. 뾰족 올라온데 여기가 지리산 천왕봉이에요. 여기가. 예, 오늘은 저희 선산으로 왔어요. 아무튼 또 한번 봐보겠습니다. 오늘 칡들이 어떻게 좋을지 안 좋을지. 이렇게 칡이 나오죠? 이거는 이제 그 암칡이 있고 수칡이 있어요. 제가 지금 저기다 지금 이렇게 칡을 모으고 있는데, 그 칡이 암칡은 좀 이제 굵죠. 이렇게 우리가 이제 즙을 내서 먹을 때는 암칡을 먹는데, 그 고를 내서 약성을 보기 위해서는 수칡의 약성이 더 좋아요. 그래서 지금 이제 칡들이 이렇게 크진 않아요. 암, 암칡은 엄청 굵고 실하고 그러는데, 예, 수칡은 얇고, 얇고 이렇게 보시면 이런 게 이제 칡이에요. 예, 그죠. 근데 이렇게 얇지만 약성은 암칡보다 훨씬 좋아요. 이렇게 잘 안 보이네. 저는 잘 보이는데. 아무튼 일단 그 지금 계속 칡 모으고 있거든요. 칡 모으고 있으니까 어, 이따 좀 모아놓고 영상으로 좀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칡이 나오죠. 이렇게.
이제 이것도 칡인데, 예, 보시다시피 이렇게 수칡들은 그렇게 크진 않아요. 이렇게 얇아도 어, 수칡은 약성이 좋아요. 제가 여기 지금, 지금 계속 모으고 있거든요. 이쪽으로 굵은 것도 나오고 얇은 것도 나오고 그러네요. 이제 여기는 저희 선산이라, 예, 이렇게 굴찾기로 이렇게 채취해도 괜찮아요. 어차피 여기가 우리 임야기 때문에, 예, 아버님이 물려주신 임야입니다. 아무튼 또 좀 제가 그 작업하다가 또 중간중간 한 번씩 영상 열겠습니다. 예, 이제 잠깐 쉬고 있습니다. 경치가 정말 좋죠. 여기 이제 캐다 보니까 여기에 또 약초 좋은 게 나와가지고, 예, 이 약초는 음, 토복령 같이 보이죠? 근데 이거는 토복령이 아니고 단풍마예요. 음, 근데 뭐 토복령도 중금속이나 이런 몸에 노폐물을, 노폐물을 배출해 주는데 이 단풍마도 참 좋아요. 예. 그리고 이거 뭐 이렇게 갱이나 삽으로 이거 캐려면 좀 힘든데, 그래도 이거 말려 가지고 차 끓여 드시면은 좋죠. 그래도 뭐 이렇게 갱이로 깬 것보다는 포크레인으로 굴찾기로 하니까 양은 솔찬히 돼요. 또 한번 봐보겠습니다. 아, 엄청 실한 녀석들도 있고, 칡이 지금 이제 잎에 있는 양분을 뿌리로 다 내려가지고 지금 굉장히 좋을 때죠. 아, 한 두 솥, 이게 한 박스에 육백 포 정도 나오더라고요. 그때 엄마랑 장모님이랑 좀 해드릴 때 보니까. 근데 이거면 한 세 박스 이상 나올 것 같은데요. 예, 진짜 좋아요. 다들 좋아하시더라고요. 누나들도 좀씩 또 엄마가 나눠드리고 그러는데, 예, 이거 저 뭐 사람이 와서 이거 캐려면은 이렇게 절대 못 캐요. 힘들어서도 못 캐고. 우리 그 작은 포크레인 저번에 어, 봄 살짝 지날 때도 그때는 큰, 큰 포크레인 갖고 와서 아재네 일하면서 좀 그 했었는데, 예, 오늘은 작은 녀석, 어, 저의 서드 장비입니다. 서드 장비, 세 번째 장비.
아무튼 예, 또 이제 점심 먹고 와서 잠깐 쉬고, 예, 또 조금만 더 채취해서 어, 집에 가, 가기 전에 건강원 들려서 어, 칡즙을 잘 내서 부모님들과 가족들에게 잘 나눠 드리겠습니다. 예, 또 한번 더 한번 채취해 보겠습니다. 아, 오늘 이런 녀석들은 좀 그 흑칡이에요. 까매 가지고 약성 좋게 보시면, 예, 도라지도 목도라지가 더 약성이 좋고 더덕도 흑더덕이 더 약성이 좋고, 뭐 칡에 대한 효능은 말씀 안 드려도 다들 잘 아시겠지만 뭐 혈액순환에도 좋고 간 기능 개선에도 좋고 뭐 당뇨에도 좋고 뼈 건강에도 좋고. <laughs> 아이고, 오늘 경치가 너무, 저희 선산에 올 때마다 느끼는 거지만 진짜 경치가 너무 좋아요. 아, 오늘은 예, 그래도 우리 그 꼬맹이 포크레인 데리고 와가지고 이렇게 많이, 예, 굉장히 많죠. 아이고. 이게 음, 그 암칡은 우리가 밥칡이다 가죠. 예, 그 아, 암칡은 그 우리가 그 밥 이렇게 씹으면 밥처럼 나오는데 그 암칡, 그걸 암칡이라고 해요. 근데 그거는 우리가 이제 생즙, 칡을 이제 생으로 즙내서 드실 때는 그런 암칡이 좋고, 이제 이렇게 좀 약성을 보기 위해서는 이렇게 좀 그 암칡보다는 굽진 않아도 이런 수칡이, 예, 약성은 훨씬 좋죠. 아무튼 그래도, 예, 또 부모님들하고 또 누나들한테 또 좋은 일 할 수 있어서 기분이 좋습니다. 예, 또 오늘 저녁에는 그 동생 둘하고 음, 비박을 갈 것 같아요. 어, 또 동생들이 또 같이 간, 가자니까, 예, 오늘 또 산행 가서 비박은, 예, 비박은 그냥 음성 없이 항상 이렇게, 음, 영상을 올리는데, 어, 좀 자막이라도, 예, 이렇게 좀 설명을 해 드려야 될 것 같아요. 제가 봐도 답답하더라고요. <laughs> 아무튼 오늘 그, 예, 뭐요, 이거, 음, 단풍마도 많이 캐고, 제가 어디 가서 이게 이렇게 노가대 아닌 노가대를 하니까 손등이 새까매 가지고 <laughs> 잘 보여드리질 못해요. 그래도 예, 제가 이제 언젠가는 이제 또 얼굴도 공개하고 하겠지만은, 예, 뭐 굳이 또 공개를 안, 하, 안 하고도, 예, 또 좋은 약초나 좋은 산행으로 인사드리는 게, 요즘은 이제 좀 겨울철이고 그래가지고 이제 좀 산행이 일주일에 한두 번으로 이제 줄었는데, 그래도 항상 관심 있게 봐주시고, 예, 또 항상 격려해 주셔서 항상 감사드립니다. 예, 오늘은, 예, 우리 이걸 같이 찍어 갖고 썸네일을 한번 만들어 볼까? 예. 오늘 또 끝까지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테마 산행이었습니다. 다음 산행에서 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